철우도 오냐?
하루도가 뭐야?
철우, 철우. 강철우.
강철우? 아니 그때 고기 한번 먹자 했는데 이 년 동안 고기 굽고 있어. 알앤디야, 알앤디라서 외부 외부 외부에서 프로젝트 하고 있을걸? 본 적이 없어.
나 이거 나 이거 자객의 발톱 가면 되는 각이지?
음.
응, 가봐. 갈 수 있으면.
야, 자객의 발톱 가가지고 궁, 그 자객 발톱하고 궁 쓰면 되는 거 아님?
니 레리, 니 레리지 미친년아. 질 수 없지. 질 수 없지. 그럼 난 뭐 가지? 너가 자객 가면 나는 그거 갈까? 나는 뭐가 뭐지? 선열포 시작.
너 나쁘지 않을지도? 나 누구랑 걸어줘야 되냐?
오케이. 나한테 아니다. 들어갈 새끼가 나밖에 없지 않냐? 너랑 나밖에 없어 임마. 아, 일라오이도 있네.
일라오이.
일라오이도
우리, 우리 에이피가 없네? 나 에이피 가야겠다.
에이피, 나, 나 있어. 나 에이피야. 나 약간 딜탱으로 갈 거라. 아, 진짜 개킹 받네 개새끼.
이거 뭐야?
내가 내가 저랬어?
아,
이건 이것도 말이죠. 존나 킹 받네. 여기선 번개 지랄, 여기서는 아, 앞새끼 아새끼 지랄.
이거 하려고, 이거 하려고 씨발 렐했네.
<laughs>
어, 솔직히 저 할로우 레라는 거지. <laughs> 이 새끼 뭔지 알아네. 어, 존나 킹 받네. 존나 똥빵 메이커 차고 싶은데 이 새끼. 니들 안 나와?
<laughs>
어, 존나 킹 받는다. <laughs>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느낌이구나. 아까 존나 킹 받네. 야, 그만 뛰어봐. 존나 정신없어. 야, 니도 들어오면 안 된다. 나비. 응, 들어와. 자신 있으면. 아우, 저 존나 킹 받네. 저 이래야 저거, 씨. 자, 죽어라. 오, 레 단단했다. 어, 얘는 또 뭐야? 마이 뭐냐, 여기?
그니까.
너 갑자기 저기서 튀어나오냐? 개웃겨. 이 새끼 아직도 뛰고 있어? <laughs> 존나 정신없네, 진짜. 아, 근데 마음에 드네. 원래 레 저렇게 하는 거야. 존나 킹받긴 하네, 레. 진짜로.
어, 렐님? 우리 렐님?
얍.
오케이. 아, 여기 새끼는 또 뭐야? 이제 그러다 뒤지세요. 이야, 렐 뭐야? 점프 뛰다 뒤진겨?
어.
<laughs> 그래. 잘 가고.
아 근데 뭐 할 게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 조합에서.
<laughs> 존나 심, 존나 심심함. 애들이 들어와줘야 돼. 렐은 애들이 좀 들어와줘야 할 게, 할 게 있어서. 안 들어와주면 할 게 없어, 렐이. 시원하게 좋네. 음, 침묵. 잘 가고.
나 승전보 때문에 살았다.
굿. 오케이. 음, 잘 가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잘 가?
아.
아?
오, 일라오리.
보여주나? 오, 페르스, 페르스, 페르스. 안 되네. 아, 이 새끼들 실망스럽네. 가자, 네.
가자. 아 개느려.
가자. 오, 럽샤. 가자, 루시안. 뛰어. 어이. 하이.
가자.
가자, 가자.
하이, 친구들. 딜탱 가줄게. 이거는 저, 저 먹을 생각하지를 마. 아유, 씨, 존나 킹받네, 진짜. 음, 파열. 오, 잘 피하는데.
세상에서 제일 행복하지 뭐야.
어우, 페루스. 악어 들어오나? 이 들어오면 뒤져. 침묵 걸려. 여기다. 흥. 답답하지? 응? 답답하지? 새끼들아. 들어와봐. 자신 있으면. 또 케일 궁 기다리냐? 새끼들 케일 궁 기다린 것 같은데? 아닌가? 왜 안 들어와? 새끼들 심심하게 노네? 들어와. 새끼들아. 우리 렐 어그로 보고도 안 들어와? 이 새끼들 인내심 개질이네? 안 들어와? 보통 저거 보면 빡쳐서 들어오는데.
<laughs>
세상에서 제일 행복하지 뭐야.
아우, 존나 킹받네, 이거. 뭐야.
뭐하냐?
레, 새끼. 아니, 괜찮아. 페널티. 페널티. 응, 점프 잘 뛰고.
아, 개심심하네.
아, 아니, 안 들어와.
야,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
왜 안 들어와? 들어와, 좀. 새끼들아. 끝까지 안 들어오네? 닌 또 뭐야? 이 새끼들 들어와도, 야, 좋았다? 이건 뭐 애들 못 들어와. 아, 들어오네? 이걸 들어와? 이걸 왜, 이걸 왜 들어와? 잘 가?
유후!
아, 얘네들 들어오면 줬대. <laughs> 귀엽네.
익숙해지지 마. 난 혼자 일하니까.
개꿀.
아이, 너랑 나랑 단단하니까 좋아? 야, 너도 철거냐? 나도 철거다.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깨지?
안돼 안돼 안돼.
그렇지. 어, 렐님? 잘 가래.
빠져 빠져. 나 템 사올라고.
응, 오케이. 나를 버리지 말아요. 좋았다.
아래까지 더 내려가.
아, 나를 버리지 마라. 좋았다. 발기복 보여주나?
아, 나 마나 없어서 안 됨.
오케이. 오, 발기복. 가고.
야, 좀만 기다려.
가자, 베루스. 가자, 렐. 가자, 꼬아. 근데 렐 더블유 킴 은근히 단단해서 안 죽음. 변태 같은 놈. 뭐야? 이걸 들어와? 미친놈인가? 죽여, 그냥. 어이, 일로와.
가자. 가라.
아무나, 아무나 와. 물어버리게. 야, 이게? 이게 안 죽는다고? 어휴, 지랄한다, 지랄들 해가지고 그냥. 어? 일로와. 너는 파열 맞을 수밖에 없어. 왜냐? 나거든. 닌 또 뭐야? 엉? 엉?
어.
엉? 렐 존나 단단해. 요 새끼 잡아, 요 새끼. 나이스. 렐에 목숨 걸었네, 쟤.
그니까.
아니, 왜 렐에 목숨 거냐? 우리 렐 존나 단단.
저, 킹 받아서 그런가?
응, 빡칠만 하지. 저거 점프 존나 보면 멘탈 나가긴 하지.
렐 잘 가라. 하지만 렐은 우리 악어를, 우리, 오, 야, 이 좋았다. 이 좋았고. 또 어그로 되나? 이야, 이 뭐야, 이 핑퐁. 쟤도 날아온다. 궁 날아오겠는데? 들어오면 침묵? 아이, 개새끼.
헤헤헤헤헤. 궁 쓸라고 이 새끼 나한테.
헤헤헤.
이 새끼 나한테 궁 쓸라고.
응,
<laughs>
케이라, 죽자. 까비.
이거 와주면 안 되냐?
뭐 있냐? 뭐 있었어?
어.
마이? 응, 마이. 가자.
야, 나 근데 집 가고 싶은데.
이건 뭐, 여기는 마음대로 못 가지. 아니, 왜 이렇게 심심해? 어? 아, 좀 들어와. 새끼들아. 어? 좀 들어와 봐.
와우, 아쉽다.
그래, 잘했다. 그래, 좀 이렇게 좀 와줘야 할만하지. 심심했다고.
그러게.
심심했다고. 그렇지. 심심했다고. 심심했다고. 니들 일로와, 이 새끼야. 먹어버리겠다고. 심심했다고. 들어가면 바로 파열의 침묵. 음, 침묵.
안 돼.
음, 한 번 더. 잘 가고. 난 안 죽어. 왜냐? 속았쓰거든. 침묵 한 번 빡! 와, 까비. 아이, 너무 심심한데. 보여줘. 클래스 보여줘.
뭐라고 혼자 계속 뭐라 하는 사람들.
클래스 보여줘, 클래스.
<laughs>
점프가 뛰면 이게 따다 보여줘. 이, 컨트롤 E. 잠깐만, 언니 키보드 나갔다면서 점프 존나 잘 뛰는데, 저 사기꾼 새끼.
그러니까
<laughs> 왜 감사합니다. 생각해보니까.
개잘함.
이거 너였냐, 혹시? 전기 몬스터 너였어? 전마 아닌가?
어.
아니, 아님 말고.
알려줘요.
죽어, 그냥.
알려줘요.
죽어, 땡네. 왜 안 죽냐, 렐?
살려줄게.
아니, 렐 왜 안 죽어? 아니, 렐 왜 안 죽냐, 쟤? 아니, 렐 왜 안 죽냐? 존나 단단하네. 아, 악어, 씨, 좀 잘 좀 해봐. 아니, 렐을 노리지 말라고. 이 새끼야. 나 궁 있다? 오면 쳐먹어버릴게. 좀 깍쳐봐. 엉덩이 좀 흔들어봐.
엉덩이를 흔들어봐. 오, 쉣.
응? 우리 렐이 존나 많은데? 어림도 없지. 네, 니들 거기 있다가 다 뒤져.
<laughs> 공 쓰기 전에 먹어버리기.
어?
에이씨.
나 막아줄 수 있는 게 없다.
세주도 잘 가고. 아, 너무 심심하잖아. 아이, 너무 심심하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고생했다.
금방 끝났네 이거는.